어, 칠 세 반. 어, 좋아, 좋아. 오, 대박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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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제가 인생 처음으로 어린이집 공연을 하는 날입니다. 이 안에 제 소품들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그냥 받침대처럼 단을 좀 삼 단으로 쌓으려고 박스를 좀 알록달록하게 무대를 꾸미는 용도로 주문을 했고요. 제가 이제 어린이 사역을 한 지 십 년 정도 되었고 교회 행사가 아니라 일반 쪽 행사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어린이집에서 어느 학부모 분들이 클래식 음악회를 한 거예요. 그때 그걸 보면서 자극을 받았죠. 인생의 첫 공연은 항상 설레이죠. 새로운 컨셉의 공연이라서 또 나름 설레입니다. 신발도 아껴 신으려고 딱 공연 때만 신으려고. 아, 안녕하세요.
우리 손자가 집사님 한 것만 보고 있어.
아, 그래요?
<laughs> 우리 딸내미가 엄마 콘텐츠 너무 없어요.
<laughs>
많이 좀 만들어주세요.
아, 네네. 가보자. 가봅시다. 휘타와 함께 떠나요. 랩퀴즈탐험대 예꿈 어린이집 여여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휘타, 휘타.
자, 해봅시다. 어, 어. 어, 어. 숫자를 배워보자. 숫자 무시무시한 함 강력한 덕질 노란 까만 뒤섞인 최고 멋진 줄무늬. 비비만 좀 바르고. 자, 이제 시작할 것 같은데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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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들도 왔고 시작 전입니다. 준비됐어요? <laughs> 준비 잘 되고 있습니다. 오, 움직이는 거. 어, 오, 저런 걸 또 다 준비했네. 어, 역시. 어, 칠 세 반. 어, 좋아, 좋아. 오, 대박인데. 오, 어, 어. 자, 신나게 여행을 떠나자! 네, 감사합니다.
휘타 래퍼 너무 멋졌죠? 사랑해요 래퍼 휘타. 우! 반갑습니다. 할게요. 우리 선생님, 기쁨 선생님 보고 하 그래요, 네, 잘 옳지 출동.
안녕.
안아드려. 어이야, 서로 알아.
어, 맞아.
바바.
래퍼 휘타 사랑해요. 네, 아이들과 너무 즐거운 시간 잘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휘타. 이 유익한 시간을 통해서 또 음악적인 요소로 한글과 숫자 또 동물 퀴즈를 아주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휘타 앞으로 화이팅!
어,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깔끔해, 깔끔해. 아, 좋아, 좋아. 감사. 드디어 공연을 마쳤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해본 어린이집 공연을 잘 마치고 교회분들의 순모임을. 어, 안녕하세요.
촬영 중이세요.
다리만 나오게 해드릴게요.
아니야, 한쌤 나와야지. 아이들이 보고 있는데. 엄마.
아, 그래요?
엄마, 어, 뭐지? 피타팀 나왔다 해줘야지.
아들, 아들들에게 한마디.
아들한테요? 얘들아 사랑해.
<laughs> 진솔아, 소라, 아빠 이 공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다. 시다시 재밌었어.
응, 그랬어요.
시다시 공원 재밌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이거 두 개 썼어.